유나 뒤에 태우고 내가 앞에 타야 될 거 아니야?
그렇지. 앞에도 짐으로 가득 찼는 걸.
엄마한테 와야지. 아니, 엄마 와야지. 아이, 잘 있었어? 뭐해? 잘 있었어? 아, 언니 보고 싶었대. <laughs>
기모지?
유나. 아니, 동생.
두개?
어, 유나야. 유나야 해봐.
<laughs>
<laughs> 예뻐? <laughs>
이거 뭐지?
어, 아기지.
아기지?
어? <laughs>
넌 단돌이 그려다다.
꽂아져 있어요?
<laughs>
<laughs> 그거 줄 거야?
아그지 두달.
어떤 거 줄 거야?
<laughs>
아윤이한테 선물 줬대. 고마워. 아기가 주는 거야. <laughs> 유나야. <laughs>
이게 물이 가니까 할게 얘다.
이거 인형은 왜 이렇게 머리가 큰 거야?
어디 저기 갔다.
어디 갔어요?
엄마, 이거 끓였어?
어? 터졌네.
어디?
<laughs> 자장자장했어?
짜잔 짜잔 됐다.
그랬어?
아쉬우면 엄마 애기 아쉬우면 하루 이틀 더 보고 가도 돼.
참 잘 데가 없다며.
아기 우리 바나나.
우와, 바나나네.
우리 회사에 저 뱃돌 있어.
누나도 저.
아, 막 신경 쓰이게 좀. 네, 알겠어요.
으이짜.
아. 아니.
짜잔.
우와, 뽀로로네.
뭐야, 치치포포 기차놀이. 아빠가 포장을 아주 꼼꼼히 했네.
포장 잘했어 보자.
빠지야.
빠지야.
얼마나 걸려?
오,
아윤아, 이거 누가 줬어? 누가 줬어?
엄마 줘요.
아니, 유나가 준 거야. 유나가 아윤이 언니.
아빠가 줘요.
아니야, 유나가 준 거야.
아빠 주고. 맞지? 기영, 군,
우와.
아이, 아이고, 맞아.
어.
사진을 올렸다고 이렇게.
어디다 놓은 거야?
논 데는 안 보여. 탁자 위에 어딘가 올려놨겠지 뭐.
아니지, 여기 있잖아, 여기.
어디 어디.
언니도 그 벌 샀더만.
응. 무슨?
다이소에 판대 좀 큰 거.
아, 시장으로 된 거?
그게 좋던데?
아니. 유나 토닥토닥 해줘, 아윤아. 유나 토닥.
버터구나. 버터.
응? 기분 좋아. 기분 좋아요?
다리 또 나왔어요.
그래서 뭔지 이렇게 나왔는데요. 이걸 보시면.
이게 뭐지?
이고지 여기 이렇게 도지 여기 아바바바.
응? 코 닦아. 옳지. <laughs>
음. 너 웅크리고 있을 때 쌌지? 누나. 기지개 쭉 핀 게 발이 숑 나와본다. 음.
음? 뭐야, 발이 나왔어. 발이 왜 나왔지? <laughs> 안녕?
아기 상어가 좋아, 아빠가 좋아? 아빠?
아빠.
아빠가 좋지?
아빠상.
엄마.
엄마 상어가 좋아, 아빠 상어가 좋아? 아빠 상어가 좋아, 엄마 상어가 좋아?
<laughs> 아가 자장자장했어?
따가닥따가닥해 말이. 망아지가 따가닥따가닥 하는 거야. 우와, 아니 춤 잘 추네.
뭐야?
범준아 앉아주세요. 아, 민준이랑 같이 앉고 싶대요.
제가 이번에 이걸 샀는데 유나는 딱 이렇게 잡아주는 걸 좋아하더라고요. 아윤이는 좀 움직이는 걸 좋아하는 편이었는데 유나는 막 팔이 나오거나 이런 거를 안 좋아해가지고 스트랩으로 하고 속싸개로 하다가 속싸개 너무 매번 불편해가지고 이걸 한번 사봤어요. 이거는 양막주머니라고 마이포레에서 구매했고 이런 식으로 생겨서 저는 이렇게 기저귀 갈기 편하게 이렇게 분리되어 있는 걸로 샀거든요. 근데 이게 그냥 일체형으로 다리까지 감싸지는 디자인도 있고 이거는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기저귀 갈 때만 뺄 수 있게 하는 디자인인 것 같아요. 유나는 아직 3kg가 안 돼서 newborn 사이즈로 구매를 했어요. 이거 두 개 다. 그리고 이거는 소파 패드인데 저희 얼마 전에 소파 청소를 했잖아요. 근데 소파 청소를 하니까 전반적으로 깨끗해지다 보니까 전에 얼룩 닦으려고 문댔던 자국이 남더라고요. 그게 문대면서 위에 코팅이 벗겨진 거래요. 그래서 딱 봐도 육안으로 봐도 딱 자국이 너무 많이 남아서 그걸 또 보기 싫어가지고 결국에 소파 패드를 구매하게 됐어요.
이거 베이지 와플 모달이었나? 그거 제일 후기 많은 걸로 구매했고 베이지 색상으로 했어요. 소파 색이랑 조금 잘 어울릴 것 같아가지고 아이보리는 좀 너무 밝은 느낌이 있어서 베이지로 했는데 잘 맞을 것 같아요. <laughs> 유나야, 유나야. <laughs>
나, 저기, 이, 저기,
어어.
고요, 고요,
아니, 손 씻었어요, 근데? 안 씻었어? 손 씻고 올까, 이미?
돈 찍고,
아, 손 씻고.
돈 찍고,
응, 아니 일로 와. 손 씻으러 가게 일로 와.
손 씻고 와.
고치지,
지지. 지지, 지지 손으로.
얼른 아기한테 가봐. 아니 아기한테.
아가한테 와봐, 아가.
<laughs> 그렇게 막. 암냠냠냠냠냠냠. <laughs> 이거 뭐야? 이거 뭐지?
공, 공, 공,
공? 공이야? 과자인가?
간다, 나인가, 간다징가, 구링가, 가, 밥인가?
젤리인가? 사탕인가? 고기인가? 밥인가? <laughs> 뭐지?
뭐지?
빵인가?
빵인가?
떡인가?
떡인가?
뭐지?
뭐지?
쿠키인가?
꼬리?
<laughs> 꼬마곰이 하지곰인데 꼬마곰이 하지한테 놀러 갔대.
아지고? 아지고?
응. 이건 뭐야? 낙엽인가?
나야야, 야야, 삐삐,
짜잔. <laughs> 짜잔. 짜잔. 응? 짜잔. <laughs> 꽂아줘 잘해. 짜장짜장.
사랑해요. 사랑해요. 배꼽손 인사, 아니 배꼽손 인사. 그렇지. 아빠.